성경은 구약 39권과 신약 27권, 전체가 66권으로 구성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은 율법서로부터 시작을 하여 역사서, 예언서, 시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밝혀주고 있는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디모데후서에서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된 것으로 성령의 감동을 쫓아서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그런 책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약을 시작하는 첫 네 권을 가리켜서 복음서 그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하여 기록해주고 있는 책인데, 비슷한 많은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지만 동시에 각각의 책들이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기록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누가복음도 역시 독특한 그런 입장에서 이 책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이 누가복음은 경건한 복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강조하고 회개를 강조하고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그런 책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신앙의 생활을 하면서 기도는 우리의 삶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다 주는 것이며, 기도의 생활이야말로 성도들의 삶을 경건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이 기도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신앙의 생활의 출발점은 주님을 만나고 죄를 깨달으며 죄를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신앙의 생활이 출발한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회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태어나야 자랄 수가 있는 것처럼 회개를 통하여 새 생명이 태어나게 되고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누가복음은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결심하고 다짐하고 작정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힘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 결심은 또 빈약한 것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권능으로 역사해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기 원하고 열매 맺으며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우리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그렇지 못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무기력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게 하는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 누가복음은 특별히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누가복음이 인권적인 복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리고 이 역사가 진행되어 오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어린아이나 여성들이나 사회 속의 약자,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인간의 권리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인간의 대우를 받지 못하고 살아왔던 그런 아픈 역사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여성과 어린아이들은 사람의 숫자에 포함되지 않을 만큼 그렇게 홀대를 받고 인간으로서 대접을 받지 못했던 그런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예수님은 어린아이들과 여성들의 존재를 존귀하게 여기고 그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여성들의 그 존재감을 높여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족보 가운데도 5명의 여성의 이름들이 기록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만큼 모든 연약한 자들, 사회 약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특별히 누가복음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역사적인 복음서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역사적인 기록이 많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가 의사였던 누가입니다. 의사였던 이 누가는 역사적인 의식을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역사적인 그런 기록들을 누가복음을 통하여 나타내 줌으로써 성경의 말씀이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부름을 받은 이 사건도 다른 복음서에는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지만 누가복음에서는 비교적 상세하게 그리고 아주 경건하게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던 그 베드로가 밤새 수고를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고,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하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갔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고, 자기 자신의 배에 다 채우지 못하여 옆에 있는 배들을 불러 함께 그 고기를 채우게 되었다라고 하는 놀라운 그런 기적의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갈릴리 이 바다라고 불려지는 곳은 호수입니다. 바다가 아니고 호수이지만 아주 넓은 지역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때때로 바다라고 불려질 만큼 넓은 호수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티베리우스라고 하는 로마의 황제가 지배를 하고 있던 때였기 때문에 이 바다를 가리켜 이 호수를 디베랴 바다라 이렇게 부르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베드로가 그 갈릴리 호수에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이상하게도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 이 본문의 내용은 아주 처음부터 이상한 일들로, 다르게 표현하면 기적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을 때, 많은 고기를 잡게 되었을 때 베드로는 갑자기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회심하고 중생한 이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사건이 그렇게 별로 놀라운 그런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을 경험하는 그 순간에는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임을 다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무언가를 나에게 지적하지도 않았습니다. 가르쳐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고 보니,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내가 그 경험 안에 들어가고 보니 나는 참으로 부끄러운 것이 너무도 많은, 이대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임을 누구나 다 정직하게, 진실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고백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도 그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고기를 잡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더라, 그런 말입니다.
사람이 어떤 세계에 대하여 깊이 알아가는 일은 참으로 기쁘고 즐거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외국어를 공부하거나 사진 기술을 배우거나 우리가 여러 가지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거나 우리가 무엇이든지 알아가고 배워간다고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참 귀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육적인 세계에서만 아니라 영적인 일에도 마찬가지다, 그런 말씀이죠. 처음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 그 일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내게 감동도 없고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 같지도 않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음을 지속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지속적으로 듣게 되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기 시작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내가 어느새 깊은 믿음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한꺼번에 깊은 믿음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모르게 조금씩 한 걸음씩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진리의 말씀을 경험하고 깨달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깊은 믿음의 세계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믿음의 첫걸음을 시작하고 아직도 깊은 믿음의 은혜를 맛보지 못한 분들도 결단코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여러분 이 믿음의 걸음을 계속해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은 깊은 믿음의 세계에, 은혜의 세계에 이르게 되고 이 믿음의 소중함과 가치를 깨달으면서 정말로 순교자들처럼 내가 내 생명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믿음의 가치와 소중함을 깨달아가는 이런 즐거움과 기쁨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깊은 곳으로 가라 하는 이 말씀은 큰 고기를 잡을 곳으로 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 베드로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고기를 한꺼번에 잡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에 대한 예언적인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훗날에 대사도가 되고 초대교회의 설립자가 되고 많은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사람을 낚는 그런 어부가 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은 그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고난 주간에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으실 때 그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일이 얼마나 후회스럽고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닭이 울 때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게 되었고 그는 통곡하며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가 이런 사건을 경험한 이후에 죽음을 두려워하며 비급해하던 그런 모습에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얕은 곳에서 출렁거리는 그 유혹과 시험과 어려움 때문에 두려워했던 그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도 여러 부서와 기관과 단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하나님이신 목적을 따라 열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처음 시작은 미미할지 모르지만 시간이 더하고 세월이 더하여 갈수록 결속되어지고 더 귀하고 크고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도 매년 내 영혼의 찬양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세월이 더하여 갈수록 얼마나 성숙한 모습으로 더 깊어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기쁜 찬양을 올려드리는지 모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말씀에 순종하여 기적을 만나는 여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깊은 데로 가는 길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의 경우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운 여러 가지의 조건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시기적으로 밤이 지나고 아침에는 고기가 잡히지 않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그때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하였고 베드로는 그 말씀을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가 잘 맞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순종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장소입니다. 고기는 아무 데서나 잡히는 것이 아니라 고기도 다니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 고기가 다니는 길에 그물을 던져야 고기를 잡을 수 있지, 아무데나 그물을 던진다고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경험적으로 베드로의 그 경험으로 보아서 깊은데 그곳은 고기가 다니지 않는, 고기가 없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는 것은 그가 여러 종류의 순종하기 어려운 조건들을 극복하고 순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지금 이 시간은 밤새도록 고기잡이를 하다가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또다시 다음에 고기잡이를 위해서 그물을 정비를 하기도 하고 그물을 씻어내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어떤 일을 힘들게 하다가 그 일을 이제 마치고 쉬는 시간에 또 다시 그 일을 한다는 일은 참으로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외출을 했다가 집에서 편안히 놓고 있다가 다시 나가야 될 일이 생긴다면 번거로운 그런 일들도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더더욱 그물을 다시 정비를 해서 다시 바다로 나간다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허탕을 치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닌 육체적으로도 이 피곤이 배가가 되어지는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고기잡이의 노련한 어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아직까지 베드로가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단순히 외적으로 드러난 예수님은 목수의 아들이었습니다. 목수의 말을 듣고 노련한 고기잡이의 전문가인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가서 그것도 아침에 그물을 던진다고 하는 것은 자존심이 상할 수 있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마다 다 자기 자신의 전문적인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래도 이 분야에 대해서는 꽤나 아는데 경험도 많고 지식도 있고 노하우도 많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문외한인 사람이 뭔가 충고를 하면 여러분 기분이 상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가 그런 심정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이 모든 어려운 조건들을 다 극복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순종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한 가지의 조건도 아니고 여러 가지의 조건들을 다 극복하고 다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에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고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고 여러분 그런 힘든 일들이 있었겠지만 오늘 여기에 모든 유혹과 시험의 조건들을 다 뿌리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기적적인 그 은혜로 역사하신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가 그 전날 밤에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것도 기적이었고 이 모든 어려운 조건들을 극복하고 순종할 수 있었던 것도 놀라운 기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많은 고기를 잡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이 놀랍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역정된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모든 결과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채워지는 여러분 이런 삶을 살게 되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순종했던 베드로가 이런 기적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신앙의 생활에 우리를 망설이게 만들고 주저하게 만들고 갈등하게 만드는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올 때 베드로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 경험도 내 자존심도 내 지식도 내 경험도 포기하고 영원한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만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에서 할 수 없노라, 안 된다고, 그래서 아무것도 시도해보지 않고 그냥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지금 그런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난 밤새도록 고기를 한마디도 못 잡았으니 어차피 이분이 하신 말씀을 들어보니 많은 무리들을 앉혀놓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니 보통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이분의 말씀을 듣는 일이 그렇게 손해볼 것 같지는 않아서 이 베드로가 그 말씀을 순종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적극적인 자세, 뭔가 해보려고 하는 이런 자세가 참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 안 할 수 있는 이유, 핑계, 변명거리는 얼마든지 많습니다. 신앙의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 못 믿을, 안 믿을 이유, 핑계를 댄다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데 그것을 안 드릴 만한 이유와 핑계를 찾는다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그런 소극적인 부정적인 자세를 취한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다, 해보자라고 하는 이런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에 기적을 만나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봉사단은 사회에 소외되고 약한 여러 부분들에게 다가가서 섬기고 있습니다. 일이 시작된 것은 우리 손으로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어 보자고 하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 때문에 시작이 될 수가 있었고, 지속적으로 그 섬기는 아름다운 일들을 통하여 우리의 사회를 밝고 아름답게 그런 만드는 일들에 쓰임을 받고 있는 일은 너무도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안 할 수 있는 핑계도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적극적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신 모든 일들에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참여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잡은 고기를 버림으로 베드로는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결론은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순종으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기적을 만났고 더 나아가 영적인 문제에 다다랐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괜찮게 산다고 생각했는데 주님 앞에 서고 보니, 거룩한 존재 앞에 서고 보니 나는 죄인이었구나. 멸망당하고 심판받을 그런 죄인이었구나 하는 심각한 영적인 문제에 다다르게 되었고, 그 일을 통하여 예수관이 달라지고 인생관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는 결정적인 추이와 변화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잡은 고기와 배와 그리고 그의 모든 가족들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동작이요, 육신의 일을 버리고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한 그런 새로운 출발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많은 고기를 기적적으로 잡은 것이 신앙의 출발점이라고 한다면, 잡은 고기를 버리고 예수님을 쫓은 것은 신앙의 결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고기를 얻게 하심으로 믿음을 가지게 했고, 베드로는 고기를 버림으로 주님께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기를 잡는 업으로서 얻은 것을 버림으로 사람을 낚는 업으로 도약할 수가 있었더라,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을 버림으로, 포기함으로 주님께로부터 풍성한 영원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얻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포기함으로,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무명의 어부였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가 되고 초대 교회의 설립자가 되고 순교자가 되므로 기독교 역사에 아주 빛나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에 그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를 연구하여 출판한 책, 그의 이름을 가진 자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논문들도 엄청난 양의 논문들이 기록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베드로의 인생의 역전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더 깊은 곳으로 갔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더 깊은 곳으로, 이 말씀 속에 담겨있는 영적인 의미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러분 아직도 의심의 믿음의 길에서 갈등하고 고민하고 의심하는 얕은 곳에서 있는 분들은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은혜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주님 때문에 풍성한 삶을 얻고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인생의 가치를 발견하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는 그런 우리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순종하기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는 자에게 복 주시는 것을 믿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더 깊은 믿음의 세계로 달려나가는 또 한 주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아직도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놀랍고도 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 안에 들어가는 삶으로 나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